어린 남학생들을 상습적으로 성추행한 혐의로 동해 삼척 지역 문화예술인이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. 오랫동안 여러 명을 대상으로 한 피해 사실에 지역사회가 충격에 빠졌습니다. 배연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오십 대 A씨가 올해 초까지 장로로 지냈던 교회입니다. 음악학원을 운영하는 A씨는 교회 안이나 해외 연수 과정에서 십 대 남학생 여러 명을 대상으로 몸을 만지고 입을 맞추는 등 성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피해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적게는 일 년 이상, 길게는 십 년에 이르기까지 범행이 이어졌습니다.
이 교회 내 학생들도 이제 꽤 피해 대상이 된 것 같은데 그 아이들과는 어떻게 접촉이 됐는지.
교육부서를 담당했었으니까요.
지난 일월 구일 성폭력 상담소 상담 과정에서 피해자 한 명이 가해자를 형사 고소했고 나머지 다섯 명은 같은 달 십사일 고소했습니다. 가해자는 사건이 불거진 뒤인 최근까지도 음악학원을 운영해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구속된 사월 말에야 학원 운영을 접었습니다. 가해자는 각종 공연과 대학 강의에 나서는 등 상당한 영향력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편 성폭력 범죄 처벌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A씨에 대한 공판은 이달 초 시작됐고 이르면 두 달 안에 일 심 판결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엠비씨 뉴스 배현환입니다.